오늘 말씀은 창세기 13장, 14장, 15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의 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내게 네 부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내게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사의 곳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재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로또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 가축의 목자와 로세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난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로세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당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 지라 아브라함은 가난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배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로시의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이셀수 있을진데 네 자손도 셀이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해변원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 어, 거, 거주하며 거기서 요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았더라. 아멘. 당시에 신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라왕 그돌라우멜과, 고임왕, 디다리, 소도망, 베라와, 고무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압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왕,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딤골짜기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둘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 지라 제14년에 그둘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어, 가르나임에 가르나임에서 르바족속을 함에게서 함에서 수수족속을 사회의 길야다임에서 엠족속을 치고 호리족속을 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밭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족 속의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족 속을 친지라 소도모왕과 고무라왕과 아드마왕과 스보임왕과 벨라 곧 소알왕이 나와서 시팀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왕 그둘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신하랑 아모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띔 골짜기에는 구청, 아, 역청 구덩이가 아, 많은지라 소돔왕과 고무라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함에내 네 왕이 소돔과 고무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무레는 예수골의 형제요 곧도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 어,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누, 나누어 밤에 그들을 처부수고 담에색 윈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우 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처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레망 멜기세대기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댁에게 주었더라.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여네게 속한 것은 실한 오락이라 어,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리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고렐과 마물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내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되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담에 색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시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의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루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너삼년된 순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설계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 방에서 계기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만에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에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강 유브라데까지 네 사손에게 주노니 곧 겐족속과 그니스족속과 갓몬족속과 해족속과 브리스족속과 르바족속과 <laughs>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